그러니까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는 측면에 생각해 보면 아무거나 막 먹거나 아무거나 막 마시거나 그럴 수가 없어요. 내가 무엇을 먹는 것이 무엇을 마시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생계 차원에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아야 되죠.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 차원에서는 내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당연히 고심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먹고 마시는 것이 내 몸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값으로 산 것이 되었고 우리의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이 몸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이죠. 더구나 이제 우리가 흔히 하는 얘기처럼 음식이 곧 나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것이 우리의 몸을 형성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몸을 건강하게도 하고 몸을 병들게도 해요. 나아가서 단순히 음식은 건강의 측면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무엇을 먹는가는, 무엇을 마시는가는 어쩌면 그 사람의 정체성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한번 일례로 생각해 보세요. 비건식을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채식주의자들을 생각을 해보세요. 그분들이 채식을 하는 것은 그분들의 사상과 신념과 가치관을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음식은 단순히 몸의 문제만이 아니에요. 그저 배를 불리는 게 아니라 우리의 정체성과도 관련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는 결코 삶에서 소홀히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마땅히 관심을 기울이고 잘 살피고 선택해야만 합니다. 특별히 이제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 몸의 건강을 잘 관리해야 한다. 이것은 어떤 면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몸을 굉장히 귀하게 소중하게 보신다 하는 측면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고린도전서 6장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 몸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시는가, 얼마나 귀하게 보시는가, 이걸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물론 이제 6장의 그 초점은 이 몸을 쾌락이나 방종이나 죄악에 방임하고 내어주지 말아야 한다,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 하는 측면에 있어요. 그러나 이제 조금 더 확대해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몸을 우리가 건강관리의 측면에서도 잘 관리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눌 말씀의 결론은 우리 삶의 남은 시간 동안 또 올 한 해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건강도 잘 관리하고 우리의 삶도 잘 관리하자. 그러기 위해서 먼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몸이 얼마나 소중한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의 많은 부분의 내용은 제가 2016년에 여러분들과 고린도전서 강해할 때에 나눴던 말씀들이에요. 못 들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들으신 분들은 기억을 되살려서 복습하듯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6장 19절에서 거슬러 올라가서 13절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을 그 새번역으로 보면 우리말 성경은 이제 그 개역개정, 개역 한글은 마침표나 인용부호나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래서 어떨 때 이게 누구 말인지가 혼동이 됩니다. 근데 새번역으로 보면 이 말씀에 쌍따옴표가 붙어 있어요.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13절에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다. 이 말은 바울 자신의 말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을 바울이 인용한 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다. 사람들은 말하기를, 너희는 말하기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다. 이렇게 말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이제 영어 성경 ESV나 NIV를 보면 똑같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 판은 안 돼 있고 NIV 2011 판에는 따옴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말은 사실은 어디까지 이어지냐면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여기까지가 인용부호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제가 여러 이렇게 그 책들을 살피고 번역본들을 살피면서 내린 결론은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부터 다 폐하시리라까지가 인용부호 안에 들어가는 말씀이에요. 역본 가운데는 이제 NIV 2011년 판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13절은 이런 의미예요. 고린도 교인들 가운데 방종과 쾌락을 일삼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음식은 배를 위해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배는 위를 얘기하죠. 그러니까 음식은 왜 있냐? 배를 채우도록, 위를 채우도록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배고프면 밥 먹는 게 당연하지 않냐? 그게 뭐 문제냐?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이 배든지 음식이든지 다 폐하실 거 아니야. 결국 다 없어질 건데, 영원하지 않은 건데 그게 무슨 가치가 있느냐? 결국 사라지고 말 것, 영원한 가치가 없는 것에 뭐 의미를 부여하고 그렇게 연연하느냐? 어떻게 하든 상관없지 않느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이제 듣기에 따라서는 꽤 그럴듯해 보여요. 이 땅에 와도 다 사라질 건데 <laughs> 뭐 대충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지? 아무렇게나 취급해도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13절 후반절을 보니까 뭐라고 말해요, 바울은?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기 이제 어떤 상관관계가 이렇게 그 논리적인 비약이 있냐면, 그러니까 그 진전이 있냐면 음식과 배의 관계를 어디로 끌고 간 거예요? 몸과 음란의 관계로 끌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배고프면 밥 먹어야 되지 않느냐? 마찬가지로 성적인 욕망이 일어나면 그거 채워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바울은 근데 거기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기를 몸은 음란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한 것이고 주님도 몸을 위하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새겨들을 필요가 있어요. 우리 몸이 주님을 위해 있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우리의 몸은 주님을 섬기도록 주신 몸이다 이런 말입니다. 앤토니 티스턴이라는 주석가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몸은 우리에게 공개적인 삶의 영역을 제공함으로써 일상적 삶을 통해 가시적이고 구체적으로 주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해준다. 몸으로 인해 제자도가 가능해진다. 제자로서 사는 삶은 우리가 몸이 있기 때문에 몸으로 섬김으로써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걸 이제 오스 기니스라는 분이 한 말을 들어보면 조금 더 잘 쉽게 이해가 됩니다. 악의 도구가 되거나 선의 도구가 되는 것은 우리의 몸이다. 바울이 우리에게 산제사로 하나님께 바치라고 촉구하는 것이 우리의 몸이다. 순종과 불순종은 몸 안에서 표현되며 다른 어디에서도 표현되지 않는다. 그리스도인에게 순종은 몸의 행동이다. 하나님은 순전히 마음이나 감정이나 뜻만 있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몸을 가진 사람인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의 순종과 섬김 무엇을 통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 몸을 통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생각만으로, 관념만으로, 상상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사모하는 감정도 필요하고 사랑의 감정도 필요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을 높일 때는 입술의 찬양이 있죠. 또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경배함이 있습니다. 손발을 움직여서 지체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있어요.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살아가는 삶이 있어요. 이게 다 몸을 통해서 표현되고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몸으로 하나님을 섬겨요. 그러니까 몸이 그만큼 중요하죠. 그런데 영지주의 같은 고대 이단은 어떻게 주장했냐면 영과 육이 분리되어 있다. 이원론처럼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영과 육으로 이루어졌는데 쉽게 말하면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선한 영이 어디에 갇혀 있어요? 육체라는 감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이 영혼이 육체에서 해방되는 것이 구원이에요. 그러면 영혼은 어떻게 육체에서 해방이 됩니까? 영적인 지식, 영적인 깨달음을 얻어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영지주의, 영적인 지식을 강조하는 사람들, 그래서 영지주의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 영지주의 이론의 문제는 뭐냐면 몸을 악하게 본 거예요. 영만 선하고. 그러니까 영혼은 이원론적으로 생각한 것이죠. 근데 육이 악하니까 이걸 이제 나오는 양극단의 사상이 있어요. 그 하나가 뭐냐면 금욕주의예요.
악한 육을 최대한 절제하고 꺾어서 복종시켜서 영혼을 순수하게 하자. 이게 뭡니까? 고행주의, 금욕주의입니다. 그런데 반대의 극단도 나타나요. 그게 뭐냐면 쾌락주의, 방종주의입니다. 자유방임주의 혹은 신앙지상주의, 때로는 도덕 폐기론, 이런 주장이 다 거기에 속해요. 한마디로 말하면 육체의 쾌락에 탐욕해도 전혀 상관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육은 악한 거니까, 영만 선하니까 육이 어떻든 상관없는 것이죠. 그래서 영혼의 순수함만 유지하면 되지 육체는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심지어 세상의 모든 쾌락을 다 경험해 봐야 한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어요. 지나친 영지주의자들 중에는 모든 걸 다 공유하는데 아내까지도 공유한다, 뭐 이런 주장을 펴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성경의 가르침을 생각해 보면 이 영지주의의 주장처럼 몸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아무렇게나 굴려도 된다, 이래서는 안 되죠. 오히려 그리스도인은 몸을 잘 관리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어요. 또 내 몸을 내 마음대로 쓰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몸이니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이 몸을 주신 목적에 따라서 선용해야만 합니다. 이런 몸을 음란과 정욕에 방치해서는 안 된다. 이것이 이제 6장의 전체적인 그 초점이에요. 근데 13절 후반절 보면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이렇게 말해요. 여기 이제 계신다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데 뭐 그렇게 이해해도 되는데 조금 더 적절한 번역은 예전 개역 한글판 번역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주는 몸을 위하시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주님은 우리의 몸을 귀중하게 보신다, 소중하게 보신다라는 겁니다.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몸을 혹은 예수님이 우리의 몸을 귀중하게 소중하게 보신다는 증거가 무엇이냐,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14절이에요. 하나님이 주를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살리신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부활하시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뭘 보여줘요? 예수님의 부활은 아, 예수님 부활하셨어, 그걸로 끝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가 어떻게 부활할 것인가를 보여주는 어떤 모범 같은 면이 있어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부활하실 때 영혼으로만 부활하셨나요? 영만 부활했다고 강조하는 사람들을 가현론자라고 말해요. 가짜로 현현했다, 영으로만 나타났다. 이래서 그 사람들을 가현론자라고 해요. 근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육체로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영으로만 나타나셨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이단입니다. 그러면 자, 예수님이 영과 육을 가지신 존재로 부활하셨으면 우리도 어떻게 부활한다는 거예요? 육체를 가지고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활체로 영원히 살게 돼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을 귀하게 여기신다는 증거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몸을 하찮게 생각하신다면 굳이 몸을 가지고 부활하게 하실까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죠? 그리고 이 땅에서 이 몸은 다 썩어지고 없어지잖아요. 사라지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는 모르지만 부활할 때 우리는 현재 이 몸을 물론 지금과 달라진 형태이지만 이 몸을 가지고 부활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몸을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몸을 가지고 부활하게 하셔요. 방금 말한 것처럼 부활체는 현재 몸과 물론 많이 다르겠죠. 아프지도 않고 썩지도 않고 늙지도 않을 것입니다. 공간의 제약을 받지도 않을 거예요. 그러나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에서 길게 얘기하는 것처럼 이 부활체는 현재의 몸과 분명히 연속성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현재 몸은 일시적으로 이 세상에만 속한 몸이 아닙니다. 이거는 영원한 세계에서도 우리에게 속해 있는 몸이에요. 잠시 쓰다 벗어버릴 몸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함부로 죄나 정욕에 방임하거나 방치하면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님이 우리의 몸을 위하신다라는 사실이 또 어디에 나타나냐면 우리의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데서 알 수 있어요. 15절에서 17절 보세요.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 지체라는 말을 잘 생각해 보세요. 팔과 다리, 몸은 신체의 부분들을 얘기하죠. 근데 생각해 보세요. 팔다리가 몸에서 분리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죽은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말은 무슨 얘기예요? 주님과 우리가 떼려야 뗄 수 없는 긴밀한 연합을 이루고 있는 그런 상태다라는 겁니다. 불가분리의 관계예요. 그 연합이 얼마나 견고하면 하나의 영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만큼 긴밀하다는 거예요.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그런 긴밀한 연합에 어울리지 않는 방탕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음란과 정욕에 그 몸을 방치하게 되면 이 연합관계가 훼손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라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쓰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음란을 위해 쓰면 그 지체가 창기의 지체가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16절은 성적인 결합을 얘기를 해요. 성관계는 그저 욕망을 충족시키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정욕의 해소를 위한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배고프면 음식을 먹는 것 같은 그런 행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남녀 간의 성관계는 가장 긴밀한 결속입니다. 가장 깊은 인간관계예요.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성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가장 깊은 연합을 이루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에서 아담과 하와를 짝지어 주실 때 뭐라고 말씀합니까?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하나가 된다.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한 몸을 이룬다는 것은 분명히 성적인 결합이죠. 그런데 성관계는 어떤 일이다? 두 인격체가 하나가 되게 하는 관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하나가 된 부부관계 중에 부부 가운데 어느 한 사람이 간음을 저질러서 다른 사람과 성관계를 맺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부부간의 한몸 관계가 훼손이 되는 것입니다. 깨어지고 마는 거예요. 결속이. 마치 주님과 우리의 관계도 그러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의 몸은 주님을 위한 몸이므로 그 결속을 깨뜨리는 방탕함과 쾌락에 방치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18절을 보면 음행의 위험성을 강조를 해요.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음행이 얼마나 심각하면 다른 죄들은 대체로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쳐요. 예를 들면 살인이라든지 거짓말이라든지 도둑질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물론 그런 일도 자기 자신에게 피해를 가져다 주는 면이 있어요. 그런데 유달리 음행은 누구에게 피해를 입힌다? 자기 자신에게 피해를 입힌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의 인격이나 영혼에 해를 끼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몸을 귀하게 여긴다면 음행은 절대로 피해야 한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려는 19절, 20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말합니다. 17절에서 주님과 우리의 영적인 하나됨을 얘기를 했죠. 그런데 그 영적인 결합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증거가 뭐예요? 나아가 하나님이 우리의 몸을 위하신다는 또 하나의 증거가 뭐냐? 그것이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 우리의 몸이다라는 겁니다. 이 성령의 전이라는 말은 성령이 거하시는 집, 하나님이 계시는 집, 하나님이 사시는 집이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이 성전이다라는 거죠. 6장 19절에서 이제 너희가 성전이다라는 말을 썼는데 사실은 고린도전서 3장에 이미 비슷한 표현이 나왔죠. 그래서 3장 16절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제 그 3장과 6장의 차이는 뭐냐면 3장에서 너희라고 말할 때는 이 말은 복수예요. 그래서 교회가, 공동체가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날 여러분들이 지금 앉아있는 이 공간은 뭐예요? 예배당. 이게 성전이 아닙니다. 오늘날 뭐 교회에다 성전 이렇게 건물에다 성전이라고 이렇게 써놓는데 사실 정확한 표현이 아닙니다. 성전은 누가 성전, 뭐가 성전이에요? 공동체가 성전이에요. 예수님 믿는 하나님 백성 공동체가 성전입니다. 근데 3장에서는 그렇게 공동체를 성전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6장에 와서 너희라고 할 때는 여기서는 단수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공동체로서만 성전이 아니라 개개인으로서도 성전이에요. 성령이 내주하시는 그런 집이라는 겁니다. 그럼 성전은 뭐 하는 곳이에요? 성전에서 뭐 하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곳이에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런 성전인 몸으로 음행을 저지르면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게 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성전 본연의 목적을 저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20절에서 너희 몸을 성전답게 써라. 그것이 뭐냐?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더구나 이 몸이 성전이라는 말은 이 몸의 소유권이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나한테 있지 않고. 그래서 19절 후반절과 20절 전반절에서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값을 주고 사셨어요. 그러니까 값 주고 샀으니까 내 몸은 하나님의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 몸을 사실 때 치르신 값이 하찮은 것이 아니죠. 베드로가 말하는 것처럼 금이나 은이나 썩어질 그런 것들로 우리 몸을 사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값주고 사셨어요. 어린 양의 보배로운 피로 된 일입니다. 엄청난 대가를 치르시고 우리를 사셔서 자기의 소유로 삼으셨어요. 그러니까 이 몸이 하나님의 소유라면 누구 뜻대로 써야 돼요? 하나님 뜻대로 써야만 합니다. 당연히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해야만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사용해야 돼요. 그러니까 살면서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이 있는데 그 첫째가 뭐냐면 내 몸인데 내 마음대로 못해? 이 말 하지 말아야 돼요. 왜요? 이 몸은 누구 몸이에요? 하나님 몸이에요. 그죠? 또 아니, 마음이 중요하지 몸이 뭐 중요해? 이런 말도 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 몸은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순종의 방편입니다. 주님은 우리 몸을 통해서 섬김을 받으셔요. 그러니까 몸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어차피 썩어질 몸인데 아무렇게나 굴리면 어때? 이 말 하지 말아야 돼요. 왜요?
우리 몸 하나님이 귀하게 보실 몸이고 부활해서도 영원하게 하나님을 섬길 몸이에요. 그죠? 그러므로 영원까지 이어질 이 몸을 귀하게 여겨야 되죠. 바울이 내리는 이 결론을 오늘 여러분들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나눈 내용을 가지고 그럼 간단하게 하나님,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는 말이 의미하는 세 가지를 간단하게 언급하고 말씀 맺으려고 해요. 첫째는 뭐냐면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 말은 계속 얘기한 것처럼 우리의 몸을 쾌락이나 정욕이나 죄에 내어주지 말고 거룩함과 순종의 도구로 사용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6장 문맥에서 바울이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할 때에 1차적으로 강조하는 중요한 초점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조금 더 확장하면 하나님이 이 몸의 주인이시고 우리 몸을 귀히 보신다는 측면에서는 두 번째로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뭘 포함해요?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잘 관리해야 한다. 저처럼 이렇게 하지 말고 <laughs> 저를 반면 교사 삼으셔서 잘 관리하시면 좋겠어요. 즉 몸의 청지기로 살아야 한다. 원래 제가 이 설교 제목을 몸의 청지기로 삽시다 이렇게 잡았다가 바꿨는데 몸의 청지기로 살자 하는 거예요. 우리가 물질의 청지기로 살자, 시간의 청지기로 살자, 혹은 뭐 은사의 청지기로 살자 이런 얘기는 잘 해요. 근데 몸의 청지기로 살자라는 말은 잘 안 합니다. 은연중에 우리 가운데도 영혼 이원론 같은 사고가 있어요. 영은 중요한데 몸은 뭐 이렇게 중요해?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면 이 몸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을 몸을 떠받들고 살지는 말아야 하지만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지 말아야만 합니다. 제가 작년에 보니까 우리 한누리 가족들도 이제 나이가 드는구나. <laughs> 뭐 후범 집사도 그렇고 형준 집사도 그렇고 뭐 또 어른들도 이제 부모님들도 편찮으신 분들이 많고 본인들도 아픈 사람들이 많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제 건강을 잘 관리해야 할 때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건강해야 섬길 수 있습니다. 건강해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소명에 충실할 수 있어요. 장로님이 제가 빨리 원대 복귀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는데, 이제 일상이 저는 이제 우리 저희 집사람이 이제 지나가는 얘기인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아프니까 일상이 멈춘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게 일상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렇긴 하지만 사실은 제가 목사로서 하나님에게서 받은 기본적인 소명을 100% 못 하잖아요. 그죠? 뭐 한 10%, 5%는 할래나? 10%는 할래? 지금 이 기간이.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긴 소명의 충성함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또 건강해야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택과 관계들을 충족하게 흡족하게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올 한 해는 우리 한누리 가족들이 더 건강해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입니다. 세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할 건 뭐냐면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 말은 단순히 몸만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로 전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 말했던 영지주의처럼 영혼 이원론적인 사고를 가지면 안 되죠. 영혼 없는 몸이나 몸이 없는 영혼을 생각할 수 없어요. 영혼이 없는 몸은 뭐예요? 시체예요. 죽은 거죠. 사람이 아닙니다. 그죠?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면 몸이 없는 영혼은 뭐예요? 천사나 귀신처럼 영적인 존재예요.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은 뭐예요? 몸과 영혼으로 이루어진 것이 사람이에요. 그래서 몸으로 영광을 돌리라 그럴 때는 당연히 뭐가 포함돼요? 영혼이 포함돼요. 이것은 단순히 몸만이 아니라 너희의 전인으로, 전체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우리의 전인격이, 전 존재가 하나님을 위한 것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 말씀이 올 한 해 또 저와 여러분의 평생의 지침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찬송하겠습니다.